고린도전서 1장을 앞부분을 먼저 저랑 같이 번갈아 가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지난 <clears throat> 한 달 동안은 참으로 저에게는 너무 힘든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도 같은 경험을 하셨을 텐데, 계엄이 선포되고 난 다음 날 마음이 놀랐죠. 그 다음에 탄핵 투표가 부결됐을 때는 화가 났습니다. 그 다음에 탄핵이 가결되었을 때는 그나마 안심했습니다. 뭔가 이제 돌아가는구나. 그 다음에 또 국무총리가 탄핵될 때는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이 정국이 어떻게 해결될 것인가. 연말이 다가가는데 마지막 일요일 날 아침에는 비행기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그때 마음이 낙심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엊그제는 한국에서 그 체포영장이 발부되어서 체포를 하려다가 5시간 만에 다시 돌아가는 것을 보았는데, 그때 제가 느낀 감정은 모욕감이었습니다. 누가 나를 모욕했는지 모르겠지만 속에서부터 한없는 모욕감이 왔습니다. 낙심과 좌절과 슬픔과 혼란과 이 고통 속에서 있는 것을 우리가 다 신경 쓰면서 살아야 되는가? 왜 우리는 두 나라 걱정을 하며 살아야 할 것인가? 한국 생각 다 끊고 그냥 미국 생각할 것인가? 그럼 바이든이 있고 트럼프가 있고 여기도 쉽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느 나라를 생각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아니면 세상과 연을 끊고 그냥 나 혼자만 조용히 살고 평안한 삶을 영위하면 되는 것인가? 도대체 신자들은 어떤 세상에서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한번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를 우리가 주일마다 강의하면서 갈 때 제가 한 구절씩 한 구절씩 그 중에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은 또 아직 설명하지 않은 부분들, 또 다른 진리들을 또 계속해서 참가하면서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를 같이 보길 원합니다. 바울이 갔던 선교지에서 고린도는 특이한 곳입니다. 그리스 자체가 복잡한 곳이죠. 저기 하트 모양이 돼 있는 곳이 바로 이스탄불입니다. 터키입니다. 터키까지는 아시아인데 바울이 예정이 없이 그리스로, 유럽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유럽에서 기다리던 사람들이 많았고 그리스 지방에 있는 로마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그것이 빌립보, 베레아, 갈라디아서, 아테네까지 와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다음에 간 곳이 고린도입니다. 이제 고린도는 그 핑크색으로 번개 표시한 곳이 고린도인데 이렇게 손가락처럼 돼 있는 지형이 많아요. 이게 손가락처럼 돼 있어서 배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게 가면 너무 멀잖아요. 그냥 딱 자르면 이렇게 금방 가겠다 하는 곳이 몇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요충지가 바로 고린도입니다. 빨간색으로 돌아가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탁 끊어서 가면은 쉽기 때문에 고린도를 자르면 좋겠다. 거기만 자르면 우리가 쉽게 가겠다 생각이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누구라도 그렇게 생각할 만한 지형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는 우리 시애틀의 퓨짓 사운드에서 워싱턴 레이까지 한 5마일 되죠? 양옆으로.
그 자르는 정도입니다. 그러니 고대 기술로는 생각만 있었고 못했는데 1차 대전쯤에 다이나마이트가 만들어지자 거기를 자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5마일 정도 되는 거리를 잘라서 지금도 배가 운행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고린도 저쪽 옆에 쪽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고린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저렇게 운하로 자르지는 못했지만 고린도 자체가 원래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고 지나다니던 교역의 요충지였고 시애틀 같은 항구 도시였습니다. 무역의 중심지였고 그냥 산골이 아니라 나름 도회지였다. 그 도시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였고 그 도시에서 사람들이 반응을 했다. 1년 반 동안이나 사도 바울이 함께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예수께 돌아오고 고린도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8장에서 시작된 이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과 특별한 관계가 있습니다. 다른 교회보다도 얼마나 더 특별한 관계가 있는데 그것은 사도 바울이 쓴 편지 횟수가 남다릅니다. 빌립보 교회, 빌립보서 한 장 썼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 두 번 썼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 전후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전서를 읽어보면은 내가 이전 편지에도 썼거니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한 번 더 썼어요. 고린도 영서가 있습니다. 1서 전에 하나 썼고 그 다음에 오늘 쓴 것이 두 번째 쓴 것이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러고 나서 바울이 또 나중에 한 번 더 방문을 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교지에 보통 한 번 가기도 했는데 두 번이나 방문했다고요. 한 번은 1년 반이나 선교했다고요. 맨 처음에는. 보통 그렇게 3주만 베레아 교회는, 아니 데살로니가 교회는 3주만 있었는데 고린도 교회는 1년 반이나 머물렀다고요. 특별하죠. 고린도 전서까지 편지 두 번 쓴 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고린도 후서가 있잖아요. 그런데 후서를 잘 읽어보면은 그 안에 눈물의 편지를 썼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디도가 전전했거니와 디도를 통해서 보낸 눈물의 편지가 있다. 그 눈물의 편지는 너희 그 고린도 교회를 책망하고 벌주는 아주 심한 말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 고쳐라 하고 눈물로 애원하며 쓴 편지가 있어요. 그 편지를 보낸 것도 있어요. 그러니 도대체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네 번을 썼다 그래요. 학자에 따라서는 5번을 썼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 번 쓰는 편지가 고린도전서는 16장까지 가요. 짧지 않아요. 뭐 3장짜리, 4장짜리가 아니고 한 번 쓸 때마다 16번짜리 가요. 왜 이렇게 많이 썼을까요? 왜 이렇게 길게 썼을까요?
문제가 많아서 그런 거죠. 선생님이 여러분에 대해서 자꾸 뭐 이렇게 성적표에 길게 쓴 거는 문제가 많아서 그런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그런 면에서 특별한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이기도 하고 관심을 받았지만 문제가 있었다. 그 문제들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또 한 번씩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문제도 있었지만 그보다도 더하는 것은 모든 면에서 풍족했다라고 바울이 설명을 하죠. 너희들이 다른 교회보다 자기가 개척한 많은 교회와 비교해 볼 때 모든 일에 풍족하다. 언변이 풍족하다. 말을 잘해요. 지식에 풍족하다. 똑똑해요. 성경 말씀 가르쳐 준 거 가지고 이해를 해요. 이건 마치 한국 사람하고 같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모든 언변과 지식에 풍족한 민족 아닙니까? 모든 민족이 이렇게 다 말 잘하지 않아요. 모든 민족이 다 이렇게 교과서 중심적으로 공부하는 민족이 아니에요. 찬양 더 잘하는 사람이 있고 액션을 잘하는 민족이 있는데 한국 민족은 특별히 이 성경 말씀 사모하고 공부하는데 잘하는 걸 보면 고린도 교회 같아요. 한국 교회는 짧은 역사를 가졌지만 뭐 방언하고 은사 있고 그런 면에서 모든 은사가 풍부한 면에서 고린도 교회랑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고린도 교회를 보는 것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데 상당한 좋은 거울이 될 것이다. 그렇지만 많은 은사와 지식과 언변이 풍족하면 그걸로 충분한가 하는 것이죠. 공부 잘하는 애들이 서울대 법대 가고 육사 가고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하버드를 가고 좋은 성적을 거둡니다. 우리 엄마들이 다 기도 제목이 다 그런 것인데 우리 아이들이 커서 언변의 지식에 풍족하면 그걸로 충분하던가요? 그런 사람들이 내란수기가 되고 동조가 되고 간신배가 되어가지고 법을 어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길러낸 애들, 우리가 제일 잘 똑똑했다고 보낸 애들이 지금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말 잘하면 충분하던가. 성적이 좋은 걸로 충분하지 않다. 고린도 교회는 모든 언변과 지식에서 풍족했습니다. 근데 그걸로 되느냐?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언변과 지식에 풍족한 것이 다가 아니다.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 성령의 은사도 많았고 다양한 계층이 전도되어서 노예도 왔고 귀족도 왔고 허다한 귀부인들이 다 그 교회를 채웠지만 또 그 도시는 활발한 무역 도시여가지고 거기서 복음이 흥왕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걸로 충분한가?
교회 분열이 있었습니다. 교인들이 앉아서 사역자들을 서로 비교합니다. 제가 잘하고 제가 못하고. 무엇보다도 바울에 대한 불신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강했는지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는 내가 진짜 사도다, 진짜 사도야, 진짜 사도야 라고 애원하기까지 합니다. 교회 안에 근친상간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근친상간한 사람들 그냥 처벌하지 않고 그냥 묻어두고 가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배에 혼란이 있었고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 가지고 분열이 있었고 다툼이 있었습니다. 혼란했습니다. 성찬할 때 빈부 차별했습니다. 부자들은 많이 먹고 조금 가난한 사람들은 조금밖에 못 먹어서 배가 고팠습니다. 그것을 놔뒀습니다. 방치했습니다. 결혼하는데 문제가 있었고 결혼 생활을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 다툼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부활이 사실이냐? 기독교인인데 부활을 믿지 않는 기독교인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고린도 교회의 현실이었습니다. 말은 잘해요. 지식도 풍성해요. 알아들어요. 근데 모든 문제를 다 가지고 있었어요. 똑똑한 것으로 충분한가? 한국교회가 모든 언변과 지식에서 풍족한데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더라. 성령 연사도 받고 기독교 세력이 확장되었고 세계 최대의 교회가 여러 군데가 있고 대형 교회가 있고 찬양 집회도 뜨겁습니다만은 그걸로 충분한가? 전광훈이 광화문에서 기도하면서 전광훈은 기독교인도 아니고 목사도 아닙니다. 근데 스스로 기독교인이라고 그러고 목사라고 자칭해서 드디어 지금은 이제 사회생 사람들은 전광훈이 기독교인의 대표로 보고 있습니다. 전광훈의 광화문 집회가 기독교인의 문화가 되었고 한국교회의 상징이 되었기 때문에 이것을 바꾸는데 앞으로 몇십 년이 걸릴지 모릅니다. 그 집회에서 그렇게 욕을 많이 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이 기독교에 대한 학을 띱니다. 이제 젊은 세대들을 전도하는 것은 꿈도 꾸지 말아야 됩니다. 지역 비하하는 댓글이 있고 차별금지법을 반대한다고 교회들마다 목소리를 높입니다. 똑똑하고 성경을 잘한다는 한국교회가 내보이는 결과가 이렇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서울대도 가고 사법시험도 패스하고 유학도 가고 갔다 와서 학벌도 좋고 성적도 자랑하지만 우리가 내놓은 결과가 이렇습니다. 고린도 교회랑 같다 이 말이죠. 그런 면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분열하지 않아야 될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우리는 세상과 달라야 할까요? 왜 하나님을 믿는 제자들은 왜 사람들보다 더 힘들고 더 많은 고민과 걱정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 것인가요?
한번 물어보십시오. 거룩한 신자는 정말로 하나님의 부르심은 참 신자라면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됩니까? 아니면 세상 속에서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살아야 됩니까? 아니면 세상에 나가서 살아야 됩니까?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것이 콜링이라 그런 거지요. 그것이 소명입니다. 소명을 받은 사람들, 이것이 신자들입니다. 그러면 콜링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가야 됩니까? 세상으로 가야 됩니까? 둘 중에 하나 답이 있어요. 하나님이 불렀어요. 누구야? 콜링을 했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으로 와야 됩니까? 아니면 세상으로 가야 됩니까? 하나님 앞으로 와야 돼요. 반장 이리 와봐. 반장을 뽑아요. 그럼 반장 나와봐. 반장이 나오죠. 선생님 앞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선생님을 왜 불렀겠어요? 일 시키려고 부르는 거죠. 반장 이것 좀 나눠줘. 애들한테 가서. 그럼 반장이 나가서 다 나눠주죠. 그 반장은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됩니까? 세상 속으로 가야 됩니까? 세상 속으로 가야죠. 콜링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도 있지만 콜링을 받았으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했으면 이거 해라 그러면 그걸 가지고 세상으로 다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심부름 아닙니까? 심부름 뭐 할까요만 하면 아니라 심부름을 받았으면 그것을 이행하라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소명은 사명과 다른 것이 아닙니다. 소명은 콜링했으니까 하나님 앞으로 나와요. 그런 사람은 와서 사명을 받아가요. 받아서 어디로 간다고요? 다시 세상 속으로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으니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곳으로 가서 나도 행복하고 세상과는 담을 끊고 그냥 편안하게 영광 속에서 살고 싶어요. 그러나 주님이 사명을 주세요. 가서 해라. 저는 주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했는데 주님께서는 너는 가라 세상으로. 세상으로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여라 하면서 기껏 모아왔던 제자들을 다시 세상으로 보내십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삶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안에서 사는 것만으로 충분한가? 그렇지 않다. 그것을 들은 사람은 이제 세상의 사명을 찾아가지고 할 일을 찾아가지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텔레비전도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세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하루 종일 주님 앞에만 앉아가지고 있는 것이 기독교인이 아니고 왔으면 주님 말씀 따라서 가야지 좋은 마당쇠, 좋은 일꾼이다. 2절에 이렇게 돼 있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그 교회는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해지고 성도라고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다. 이제 너희들은 성도다 라고 콜링이라고 말한 것이죠. 교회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에클레시아라고 말하는데 히브리 말로는 에크, 밖으로 불러낸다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 중에 너 나와, 너가 반장해 하면서 특별한 일을 하기 위해서 한 명을 뽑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에클레시아는 사실 아테네 민회, 국회를 지칭하는 말이었는데 그것을 나중에 교회가 에클레시아라고 쓴 것이죠. 세상에서 많은 사람 중에서 뽑아서 낸 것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가야 돼요? 세상 속으로 가는 거예요? 일단 하나님 앞으로 와요. 그럼 왔으면 뭐라고 물어요? 제가 뭐라 할까요? 가서 이거 나눠줘. 가서 이 일 해. 하면서 하나님께 세상으로 다시 보내십니다. 그래서 에클레시아는 우리가 뽑아서 하나님께로만 가는 것이 아니고 갔는데 하나님이 다시 세상으로 보내시는, 보내심을 받은 무리들이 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주님 앞에서, 성전 앞에서 정말 나만의 행복을 위해서 살고 싶지만 주님의 말씀과 사명은 지저분하고 구질구질한 세상 속으로 가야 된다. 마음이 무너지고 속상하고 답답해도 그곳으로 가야 된다. 어둡고 축축해도 그곳으로 너는 가라 라고 주님께서 명하셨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심부름을 받아서 세상으로 보내어졌다. 심부름을 이행하기 위해서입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언변과 은사, 모든 지식에 풍족하게 하셨습니까? 그것을 가지고 세상으로 가라. 고린도 교회는 세상 속에서 거룩하여진 교회가 근데 세상 속에 가서 가면은 그렇게 되질 못했습니다. 세상과는 구별돼서 세상을 빛을 비춰야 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또 죄와 죄로 오염된 교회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과 다르기 때문에 바울이 고린도 전서 편지를 써서 고쳐주려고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각 사람의 이름을 불러서 세상으로부터 불러내셨습니다.
죄악과 어둠으로부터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앞으로 나와서 그 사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사명을 열어보니 너희들은 다시 세상으로 가서 이 복음을 전하라, 주님의 뜻대로 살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세상 속으로 보내심을 받아 세상으로 들어가 삽니다. 그 안에서 거룩한 성도로 살면서 주께서 맡기신 심부름을 잘 수행하는 성도로 사는 것입니다. 웬만하면 세상의 소식 끊고 담 쌓고 나만의 행복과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살고 싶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살라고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대신 세상 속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과 함께 슬퍼하고 혼란하다면 잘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함께 하십시오. 세상과 함께 호흡하고 같이 아파하고 애통하되 세상에 물들지 마십시오. 세세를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행하십시오. 이것이 주님께서 성도로 부르신 여러분들에게 기대하시는 바입니다. 그리고 2025년 새해에도 주님께서 명하십니다. 내 앞으로 나온 너희들은 이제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라. 세상 속에서 나의 일을 행해라. 우리가 하는 동안 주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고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주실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성령의 힘에 힘입어서 세상 속에서 본분을 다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저희들의 마음이 답답하고 슬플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전해오는 소식이 답답하며 저희를 낙심케 합니다. 질병과 고난과 사고가 끊이지 않고 불의가 승리할 때가 있어서 저희들이 근심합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이 세상에 온 제자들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기꺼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일을 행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주님과 함께 있고 싶지만 주님의 그 크신 뜻에 의하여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세상 곳곳에 가 있는 성도들이, 주의 자녀들이 자신의 본분을 잊지 않고 그곳에서 버티게 하여 주시고 각자 맡은 일을 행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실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무릎에 힘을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가정과 삶을 지켜주시옵소서. 주의 뜻대로 끝까지 버티며 주의 군사로서 심부름을 잘할 수 있도록 그 일을 마칠 때까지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약하고 연약하고 가진 것이 없고 부끄러운 자인 줄 주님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령의 충만한 것으로 저희를 충만케 하여 주셔서 그 은사로 저희들이 행복한 것에 쓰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데 쓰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 여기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고 싶은 종들이 머리 숙여 싸우니 주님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여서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주께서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싶습니다. 주님, 이 새해 드리는 결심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모든 영광은 주님께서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